영어로 생각하며 말하기. Unit 15 Hike and Fish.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Unit 15 want to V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교재는 78페이지입니다. 간단한 예문들인데 혹시나 해서 외국인들한테 다시 물어봤거든요. 그런데 또 답변하는 사람들마다 좀 다르더라고요. 그래도 이제 많이 쓰는 표현으로 좀 수정을 하겠습니다. 첫 번째, Andrew is hiking. 자, 하이킹이라는 거는요, 예전에 한국에서는 이게 자전거 타고 다니는 걸로 잘못 알려져 있었어요. 그런데 요즘은 이제 등산하는 걸로 많이 쓰이고 합니다. 그 hike는 우리가 말하는 등산을 말을 해요. 또는 평야를 걸어도 하이킹이라고 해요. 그리고 높은 산 올라가는 거 있잖아요. 장비를 메고 올라가는 거는 mountain climbing이라고 합니다. 우리말로는 등반이라고 하죠. 첫 번째 예문, I often hike in the mountain in my town. 자, 이거 가능하지만 on을 쓰는 게 더 좋다고 하더라고요. In을 쓸 거면 in the mountains라고 복수로 써주는 게 좋다고 합니다. I often hike on the mountain in my town으로 고쳐주세요. 두 번째 예문, Andy hikes in the mountains on Sundays. 이렇게 복수로 쓸 때는 in을 쓰는 게 더 좋다고 합니다. 그 다음, He hiked last Sunday. 그 다음, He is going to hike Mount Bukhan next Saturday. 자, 여기서 hike 다음에 방향지시사 없이도 쓰죠. 둘 다 씁니다. 그래서 다른 외국인은 첫 번째 문장을 이렇게 고쳐줬어요. I often hike the mountain in my town. 이렇게 방향지시 없이 쓸 수도 있다고 고쳐줬어요. 또 다른 외국인은 in을 안 쓰고 up을 써서 I often hike up the mountain located in my town 이걸 썼는데 located가 들어가는 거는 중급에서 배워요. 그러니까 그거는 잊어버리시고 I often hike up the mountain in my town 이렇게도 쓴다는 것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는 오늘의 주제인 V to V 중에 want to V인데요. 이 to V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미래 지향성을 가지고 있어요. I go to school 했을 때 학교에 아직 도착한 게 아니죠. 학교에 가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학교에 도착을 안 했어요. 그래서 to가 미래 지향성을 가지고 있어요. 시간으로 봤을 때는 미래 지향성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미래를 나타내는 want와 짝을 이룹니다. Want라는 거는 원한다는 거잖아요. 내가 현재 가지고 있는 거를 원한다고 하지 않죠. 앞으로 가지고 싶다고 원한다고 하죠. 그래서 의미적으로 미래와 맞기 때문에 미래의 to V와 짝을 이뤄요. I want to hike the Rockies. 이런 식으로 씁니다. 로키 산맥에 가봤어요? 안 가봤어요? 안 가봤어요. 그래서 want를 쓰는 거예요. 자, 그 다음 He wants to hike in the woods. 자, 주어가 he니까 want에 s를 붙였죠. 그냥 he라고 말하면 누군지 모르니까 당신도 아는 사람이다 라고 객관적인 he, 그 남자로 만들어줄 때 객관화하기 위해서 s를 붙여준다고 했습니다. 그 다음 We wanted to hike across America. 자, wanted라고 과거가 됐죠. 이런 게 좀 헷갈리는 건데요. To V는 미래라고 방금 말했잖아요. 그런데 wanted라고 과거가 나왔어요. 그럼 과거인데 왜 hike를 쓰냐? 이렇게 할 수가 있겠죠. To hike를 쓰느냐? 자, 이거는 주관적인 미래예요. 객관적인 미래가 아니라 주관적인 미래예요. 그래서 wanted라는 시점을 기준으로 해서 어떤 과거 시점을 기준으로 해서 그거보다 미래라는 뜻이거든요. 지금 기준으로는 to hike가 과거일 수도 있죠. 이해되시죠? 그래서 we wanted to hike 하면 과거에 미국 전역을 hike하기를 원했었다 라는 의미가 되는 겁니다. Across라는 거는요. Cross에서 나온 거잖아요. A가 없으면 cross죠. Cross는 십자가죠. 그래서 그 십자가로 간다는 의미라기보다도 어딘가를 관통하는 거예요. 관통하는데 동부에서 서부로 일직선으로 쭉 가는 것도 across가 될 수 있지만 미국이 50개 주가 있잖아요. 그 50개 주를 관통하는 거를 across라고 할 수도 있어요. 둘 다 가능합니다. 자, 여기까지 가상현실 듣기로, 가상현실 말하기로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어떤 상황을 떠올려요? Hike하는 상황을 떠올려야겠죠. 그 다음에 시제별로 하나씩 바꿔보는 거죠. I often hike on the mountain 또는 I often hike up the mountain 또는 I often hike the mountain 이렇게 여러 가지 된다고 그랬죠. In my town. 산행을 하는 상황을 떠올리고 그리고 그 산이 어디 있어요? In my town. 우리 동네에 있어요. 그런 상황을 떠올리면 된다고 그랬죠. 순차적으로. 영어는 핵심적인 거, 작은 거부터 먼저 말을 한다고 그랬어요. 그 다음에 큰 거를 말하죠. 우리말은 어떻게 돼요? 우리 동네에 있는 산에 뭐 등산을 했다. 뭐 이런 식으로 말을 하겠죠. 우리는 큰 거부터 말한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생각을 바꿔야 돼요. 핵심적인 거 먼저 말하고 추가 설명은 나중에.
자, 그 다음에 요일이 나왔죠. 이 요일은 눈에 보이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상상을 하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과거로도 말해보고 미래로도 말해보고 그리고 오늘 배운 want to V 가지고 바꿔보는 거예요. 처음부터 want to V를 한다면 어렵겠죠? 근데 순서대로 이렇게 나오면 좀 쉬워지겠죠? 기본 문형을 가지고 want to V 형태로 바꾸는 거잖아요. I want to hike the Rockies. He wants to hike the woods. We wanted to hike across America. 이런 식으로 이거 역시 시제를 바꿔가면서 해보는 거죠. 자, 다음 상황, 낚시하는 상황입니다. 여기도 외국인들이 여러 명이 좀 수정을 해줬어요. Edward is fishing. 낚시하고 있죠. I sometimes fish in the sea. 자, 이건 큰 문제가 없습니다. 문제는 없는데 실제로 이렇게 쓰는 경우는 많지가 않고 이 사람들은 go fishing을 좀 더 많이 써요. 그래서 그렇게 고쳐주기도 했어요. Fish 단독으로 쓰는 것보다 이 go fishing을 좀 더 많이 쓴다는 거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근데 우리는 지금 시제 연습을 하기 때문에 문법대로 하는 거예요. 시제 변화가 문법대로 되기는 해도 그것이 전부 다 다 쓰이는 게 아니거든요. 이 사람들 습관에 의해서 좀 더 많이 쓰는 표현들이 있어요. 거기서 이런 계속형 같은 경우는 많이 안 쓰인다는 얘기죠. He usually fishes at the river. 자, 이거 사람들이 많이 고쳐줬는데요. In the river로 많이 고쳐줬었어요. 그런데 at the river가 전혀 안 쓰이는 건 아니거든요. 구글에서 fish at the river라고 검색을 해봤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at the river가 나오죠. 근데 서술어를 catch를 쓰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Catching fish, big fish인데 바뀌었네요. At the river 이렇게 쓰는 경우가 있어요. 여기도 보면 catching fish at the river, at river로 써놨네요. the를 빼고 이런 식으로 at the river 쓰긴 합니다. 근데 catch하고 주로 많이 쓰죠. 다른 외국인은 he usually goes fishing at the river 이렇게 고쳐줬었어요. 그거를 좀 더 많이 쓴다는 거죠. 그냥 fish보다는 go fishing을 더 많이 씁니다. At을 고친 게 아니고 이 fish를 고쳐준 거죠. 그 다음 they fished in the ocean. 이거는 큰 문제 없고요. 다음 예문 We are going to fish on a boat. 자, 문법적으로는 be going to V잖아요. 미래가 be going to V니까 이렇게 써야 되는데 이거 역시 이 사람들 습관상 We are going fishing on a boat 이렇게 고쳐졌어요. 그걸 좀 더 많이 쓴다는 말이죠. 문법적으로 틀린 게 아니에요. Be going to V가 미래니까 이렇게 써야 되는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fish 같은 경우는 go V-ing 형태를 많이 쓴다고 그랬잖아요. 낚시하려면 어디로 가야 되죠? 그래서 go V-ing 형태를 많이 써요. 그래서 we are going fishing 이렇게 썼어요. We are going fishing도 미래를 나타낼 수가 있어요. 현재 진행형도 미래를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형태를 좀 더 많이 쓴다고 고쳐줬어요. 자, 그 다음 거 제가 a를 다 넣었는데요. 이 물고기에 대해서 a를 쓰면 이 한 마리가 되잖아요. 그런데 이 사람들은 습관적으로 물고기에 대해서 a를 잘 안 쓰더라고요. 그래서 다 빼줬어요. 그래서 이걸 다 삭제를 해주시고요. 문법적으로 아무리 맞다고 해도 그 사람들이 안 쓰면 뭐 그만이죠. I want to fish tuna보다도 for를 써줬더라고요. I want to fish for tuna 또는 I want to go fishing for tuna 이렇게 고쳐줬어요. 여러 마리 잡았다고 tuna 쓰라고 안 쓴다고도 고쳐줬는데요. 이게 왜 그러냐면 물고기 떼는 바다에 가보면 물고기가 떼로 움직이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몇 마리인지 세지를 않아요. 그래서 물고기에 대해서는 복수를 안 쓰는 경우가 있거든요. 단위로 세서 a school of fish 이런 식으로 써요. 그러기 때문에 이렇게 안 쓰는 걸로 돼 있는데 뭐 저는 이게 복수로 쓰는 게 맞다고 생각해서 썼는데 외국인들은 습관적으로 복수를 안 쓰는 걸로 다 고쳐줬더라고요. 물고기에 대해서 복수로 쓰게 되면 종류를 나타내거든요. 사전에도 있습니다. 근데 아무리 사전에 있다고 해도 그 사람들 실생활에서 많이 안 쓰면 뭐 그만인 거죠. 그래서 전부 다 단수 복수 구분도 없애시고 그냥 물고기 하나만 쓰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He wants to fish a swordfish. swordfish는 황새치라고 하는 거고요. 여기서 역시 그 a를 빼고 fish for swordfish 이렇게 바꿔주시면 됩니다. They wanted to fish a carp. 역시 a를 빼고 They wanted to fish for carp 이렇게 바꿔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부정문입니다. Negative sentences. I don't hike often. 자, hike가 do에 속하니까 do를 가지고 부정문을 만든다고 그랬죠. I do not hike often 인데 줄여서 I don't hike often 이렇게 된다고 그랬어요. 빈도부사의 경우는 부정문일 때 뒤로 빠진다고 그랬죠. 중요도에서 밀리기 때문에 뒤로 빠지는 거예요. 그 다음 he doesn't hike during the weekdays 또는 during the week 이렇게 되고요. We didn't hike last week. 과거로 바꾼 거죠.
We did not hike last week 인데 줄여서 we didn't가 됐죠. I don't want to hike. 자, 부정문으로 해서 I don't want to hike가 된 거예요. 아까는 I don't hike고 지금은 want to V를 가지고 부정문을 만든 거죠. I don't want to hike. 그 다음 예문은 맞다는 사람도 있고 for를 써준 사람도 있어요. He doesn't want to fish saltwater fish 이렇게 하는 것보다 He doesn't want to fish for saltwater fish 이렇게 하라는 거죠. 다른 사람은 go VING를 써서 He doesn't want to go saltwater fishing 이렇게도 바꿔줬어요. 아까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fish의 경우 go fishing을 더 많이 쓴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게 더 자연스럽다 이거죠. 그 다음 예문 He didn't want to fish for freshwater fish. Freshwater fish는 민물고기죠. Some을 빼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a나 복수나 이런 거 안 쓴다고 그랬잖아요. some도 숫자 개념이죠. 그래서 이 숫자 개념에 some을 빼고 for freshwater fish 이렇게 되는 거고, 또는 they didn't want to go freshwater fishing 이렇게 쓴다고 합니다. 이번 과는 좀 고칠 게 많았는데요. 외국인한테 수정을 받았던 건데 그러니까 한 명한테 받은 거하고 또 여러 명한테 받는 거하고 좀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여러 명한테 한번 물어봤거든요. 그래서 좀 서로들 의견이 달라서 그렇게 됐습니다. 외국인이 한국어로 이렇게 써도 한국인들이 수정을 해줄 때 서로 다 의견이 달라요. 언어라는 게 그렇더라고요. 하나의 생각만 있는 게 아니니까. 자, 교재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총 3권이 있고요. Speak in English How 라는 책은 작문을 통해서 회화를 하는 거예요. 우리가 보통 작문이라고 하면 우리말 생각하고 영작을 하잖아요. 그러한 과정을 빼고 영어에서 영어로 영작하게 만든 방법입니다. 영국인이나 미국인이 작문을 할 때 우리말에서 영어로 작문하는 게 아니죠. 영어에서 영어로 작문을 해요. 그 방식 그대로 우리나라 사람들이 쉽게 작문할 수 있게 만든 거예요. 자, 이 책이 어려운 분들, 이 책은 중학교 수준이거든요. 이 책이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 초등학교 수준으로 만든 책이 영어로 생각하며 말하기 Basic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아주 간단한 그 예문들이 있죠. 그리고 이러한 책들의 설명서가 문법책인 영어로 생각하기입니다. 한 권씩 낱개로 판매도 하고요. 이렇게 세트로 구매하시는 게 좋습니다. 2종 세트와 3종 세트로 주로 많이 구매를 하십니다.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혹시 광고 나오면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이 동영상 강의 제작에 도움이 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